그 나는 다크니스는 기억을 하지 못하지만 나는 그 이야기가 기억이 나거든. 할머니, 그러니까 다크니스의 할머니였나? 그러니까 좀 보셔가지고 영을 보시는 분이어서 막 전쟁 때 다친 사람 지금 네 옆에 앉아 있다 그러고 그런 말씀 하신 적 있지.
할머니가 살짝 그 기운이 좀 강성하신 편인데, 그래서 그런 뭔가 귀신이나 형상 같은 게 보이시나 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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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가지고 그런 말씀 간혹 하셨고, 난 우리 엄마가 기운도 세고 막 뭔가를 잘 보고 느끼시는데, 한날은 아버지께서 이제 주무시다가 엄마가 없어서 이렇게 방을 돌아다녀 보니까 저기 구석에 막 작은 방에서 이렇게 도저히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로 막 이제 무릎 꿇고 막 되게 중얼중얼중얼 막 기도하듯이 막 그렇게 하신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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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이렇게 막 붙잡고 흔들어도 막 계속 그렇게 기도 같은 주문을 계속 외우시는 거지.
약간 막 고대 그리스어 막 이런 거야? 희랍어 이런 거.
예상하기로는 어쨌든
퇴마 하실 때 막 그런 라틴어 하시잖아.
퇴마하실 때 라틴어 하는 거 그런 거 말고 뭔가 그냥
근데 신부님이 하는 것도 기도잖아. 퇴마할 때.
그치.
그런 거였던 거죠.
악기를 물리치진 않으셨을 거 아니야.
물리치고 계셨을 수도 있지.
그랬을 수도.
그때 퇴마를 하셨네. 어.
전 이제 그만하고 싶습니다.
<laughs>
끝나는 느낌이고 자기
<laughs>